스텐 에어프라이어를 찾고 계신가요? 오쿠 리얼 스텐 에어프라이어 세븐엘 오씨에스 에이에프 칠백은 여러분의 요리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세븐엘의 대용량으로 가족 간식이나 손님 맞이 요리에 최적화되어 있어 한 번에 많은 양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를 조리할 때의 바삭함과 촉촉함은 그야말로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내부가 보이는 유리창 덕분에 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터치식 조작부는 직관적이고 반응이 빠르며 청소도 간편해 매일 사용하기 부담이 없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주방 분위기를 한층 살려주며 리얼 스텐 내부는 위생적이고 플라스틱 냄새가 전혀 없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고 열 배출이 잘 되어 주방이 뜨거워지지 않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모든 특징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오쿠리얼 스텐 에어프라이어를 만나보세요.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